안녕하세요. 평생교육 시대를 살아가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스마트폰 교육 전문가 이서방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스마트폰으로 날씨 확인하는 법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요 시계 크게 보는 법, 시계 위젯으로 해서 한번 설명드렸더니 많은 분들이 좋아요 표시해 주셨는데 날씨도 좀 크게 크게 볼 수 있는 걸로 제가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날씨 위젯을 사용하려면 이제 플레이스토어가 들어가서 날씨 위젯을 요 앱을 다운받아야 됩니다. 제가 날씨 위젯 해가지고 한번 찾아봤는데요. 뭐 처음 찾는 것부터 이렇게 날씨 위젯 이렇게 타이핑 해가지고 검색 버튼 뿅 누르면은 이렇게 날씨 위젯들이 나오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날씨 위젯도 여기 100만에 4.3만 정도, 또 여기도 100만에 4.9, 근데 오, 여기 5천만 이상이 사용하는 위젯이 있네요. 이름이 투명 시계 및 날씨입니다. 자, 그럼 저는 요거 설치해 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치 이렇게 누르시면 설치하기 위해 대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쭉쭉쭉 원을 그리면서 다 다운받고 난 다음에 이렇게 설치를 합니다. 설치는 뭐 금방 됩니다. 이 크기가 크지 않기 때문에 한번 3초 정도 걸리면 될 거예요. 한번 세볼까요? 3, 2, 1, 땡! 아, 조금 더 걸리네요. <laughs> 다 됐습니다. 그럼 설치됨 이렇게 표시가 뜨죠. 그 다음에 열기 버튼 클릭합니다. 열기 버튼 클릭하면은 이렇게 여기에서 프로그램을 사용하려면 위치에 대한 액세스를 하래요. 액세스는 접근입니다. 그래서 투명 시계 날씨가 제 핸드폰에 접근하는 거 과감하게 확인 누릅니다. 항상 접근할 수 있도록 항상 허용 확인합니다. 그러면은 사용할 준비는 다 된 거예요. 그래서 위치를 확인하라고 허용했기 때문에 제가 이제 고양시에 있습니다. 그래서 고양시에 딱 위치를 잡아서 알려줬네요. 현재 온도 23도, 일, 월, 화, 수, 목, 금, 토 보니까는 뭐 주중은 좀 흐리긴 한데 비가 오는 날은 없네요. 오늘 보면 6, 7, 8, 9, 10, 11시 그리고 월요일 새벽까지도 쭉 볼 수 있습니다. 하루 정도 날씨를 보여주네요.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요. 그럼 제가 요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여기다가 날씨 위젯을 넣어 보겠습니다. 그럼 시계는 뭐 지금은 당장 필요하지 않으니까 제가 요거는 지울게요. 어떻게 지우냐? 시계는 꾹 시계에다 손을 갖다 댑니다. 그럼 홈화면에서 삭제 버튼이 나오죠? 요거를 클릭합니다. 그럼 오! 없어졌네요.
자, 여기다 이제 위젯을 깔 건데요. 제가 위젯 찾아 들어가겠습니다. 투명 날씨 시계. 요 바탕화면을 손가락으로 꾹 눌러줍니다. 그럼 여기 위젯이라고 나오죠. 위젯을 클릭합니다. 그러면은 위젯들이 엄청 많아요. 제가 사용하는 게. 여기에서 투명 날씨였으니까 제가 투명 여기 있네요. 시계 날씨 찾아 들어갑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보니까는 요거 있고 5일 날씨, 그러니까 월, 화, 수, 목 이렇게 보여주는 금 보여주는 거 있고, 저는 이제 시간별대로 이렇게 오늘 날씨 시간별대로 보여주는 게 필요해요. 시간별 날씨 요거네요. 저는 요거 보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손가락으로 꾹 눌러줍니다. 그럼 바탕화면에 여기 되죠? 그럼 쭉쭉쭉쭉 위로 올려서 맨 위에 놓는 게 편하니까 여기서 손을 딱 뗍니다. 그러면은 시계 6시 16분 고양시 현재 23도. 그래서 오늘 6시, 7시, 8시, 9시, 10시까지 날씨가 점점 떨어지네요. 23, 22, 20, 19, 18 점점 추워지네요. 이따 나갈 때는 가디건 하나 가져 나가야겠어요. 이렇게 확인했고요. 전반적으로 여기서 조금 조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글씨가 너무 작다 그러면은 조금 키울 수 있어요. 여기를 클릭하시고 여기 설정 톱니바퀴가 있습니다. 톱니바퀴 클릭하시면 여기 아까 보셨던 그 위젯, 요걸 설정할 수 있는 위젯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시고 아까 시계 좀 작아 보이셨다. 저는 조금 키워 보겠습니다. 그럼 글꼴 크기, 시계, 시간 해서 크기 한 다음에 현재 0인데 한 3까지 해볼게요. 제가 확인 누르고 글씨도 한 3까지 해서 하면은 아까보다는 큰 모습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보다는 조금 커졌어요. 더 키우시려면 더 하셔도 됩니다. 근데 이제 요 디자인상으로 이쁘게 하시려면 또 요 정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자, 그럼 이렇게 이제 시계도 보고 날씨도 보고 오늘 시간별로도 6시, 7시, 8시, 9시, 10시 이렇게 보는 법, 날씨 위젯으로 날씨, 시계 보는 법 저희가 함께 알아봤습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이렇게 해서 저희 오늘 스마트폰으로 날씨 확인하는 법 마치도록 하고요. 저희 서방 다음에 더 유익하고 생활에 도움이 되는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